전 역전의 마왕이고요. 지금 충남여중 24년도 거 풀어주고 있고요. 수학인의 반 학생들이 뭐 이모티콘 사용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이 줄기와 이 그림이죠. 그쵸? 이럴 때 명수는 어떻게 구하냐? 요거 개수 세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됐죠? 20개. 뭐 그리고 여기가 줄기고 여기가 잎이죠. 그러니까 잎이 가장 많은 줄기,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2죠. 2. 주어진 자료에서 사용 건수가 40 이상인 거, 40 이상이면 여기죠, 여기, 여기. 이 5건이죠. 40, 43, 45, 53, 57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얘가 맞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모티콘을 가장 적게 사용한 건수는 11인 거죠, 그쵸? 아니죠. 이모티콘을 가장 많이 사용한 건수는 57이겠죠, 그쵸? 뭐, 이 줄기와 잎은 너무 쉽죠? 그 다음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도수분포표를 썼을 때, 여러분들 도수분포표를 썼을 때 80 이상 90 미만, 80 이상 90 미만, 여기 말하는 거네요. 여기, 그쵸? 여기는 뭐냐? 우리 X 구하라는 거죠. X. 이건 뭐야? 총 도수가 나오니까 요거 다 더하면 7 더하기 6 더하기 4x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x가 44다. 됐어요? 그래서 요거 구하면 되겠죠. 요거 더한 게 뭐야? 5x는 여기 보면 여기 이거 더한 게 14죠. 14 빼버리면 여기 30이죠. 여기 15죠. 15 빼버리니까 여기 15죠. 그래서 여기 15예요. 그러면 x가 뭐예요? 3이겠죠. 됐어요. 이걸 나눈 거죠. 이렇게. 이항한 거야. 이거 더해가지고 이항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어느 반 학생 50m 달리기 조사에서 나타낸 건데 옳은 거 골라내네요. 옳은 거. 여기 다 나와 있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이런 거 나와 있을 때 여기다 써주세요. 이렇게 4, 여기 8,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에 뭐예요? 1이네요. 그쵸? 11, 그 다음에 여기는 3, 여기는 뭐 2 이런 식으로 씁니다. 써놓고 하는 거예요. 계급의 크기는 1초다. 계급의 여기죠. 계급의 크기가 여기에요. 계급의 크기 1초 맞죠? 학생 수는 30이다. 더하면 되겠죠? 10이고 10이고 뭐 여기 보면은 또 10이고 10이고 4니까 24명이죠. 그쵸? 24명. 얘는 틀렸고요. 아니, 틀렸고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도수는 내가 뭐 잘못했나? 여기 11인데 7이 아니라. 그럼 잘못했네요. 이거 14고요. 10이니까 4니까 28명이네요. 그쵸? 28명. 24가 아니라 28명. 그리고 도수는 11이죠. 여기가 11. 예, 틀렸죠. 그 다음에 50m 달리기 10.2초인 학생 수가 속한 계급의 도수 10.2초면은요 여기거든요. 도수는 3이죠. 3. 그쵸? 그 다음에 좋은 쪽에서 10%다. 28명의 10%는요. 10%에 100분의 10 곱하면 되죠. 그럼 0.1 곱하니까 약 2.8 정도죠? 2.8등이 속하는 건 어디야? 여기 2등까지고 여기죠. 여기. 그래서 10에서 11이네요. 그쵸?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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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등 앞에서부터 세야지. 앞에서부터. 됐어요? 야, 기록이 좋다는 게 임마. 어? 7초가 빨라, 12초가 빨라. 7초가 빠르죠. 그래서 여기죠. 7초, 여기죠. 여기. 2.8등. 됐어요? 그래서 답이 기역 미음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보라고 한 거야. 여기 그림이 잘 안 나왔어요. 여기 뭐 그림이 잘 안 나왔어요. 여기까지겠지. 당연히 여기가 없으니까. 자, 여기 보세요. 우리가 도수분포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 그럴 때 여기에서 두 조건을 만족한다고 하니까 100g당 30kg 이상 뭐요? 40kg 미만, 30kg 이상 40kg 미만의 과일의 가지수는 얘는, 그러니까 얘는 A는 50kg, 이 50kg 칼로리죠. 50kg 칼로리 이상 60kg 칼로리, 50kg 칼로리 이상 60kg 칼로리 미만 인 과일 가지수의 2배다. 이놈의 2배니까 여기는 10대겠죠. 그 다음 100g당 50kg 킬로칼로리 이상의 과일의 가지수를 조사한 거는 전체의 50%다. 여기가 전체 50%라는 거죠. 여기까지가요. 여기까지가. 됐죠? 그럼 얘를 그냥 B라고 하면 이거 더한 거랑 이거 더한 게 어떻겠어요? 같겠죠 뭐. 50%니까. 어? 여기가 50%니까 여기도 50%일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더한 게 뭐예요? 15고. 얘 더한 게 뭐예요? 9 더하기 B고. 이렇게. 그래서 B가 뭐야? 여기가 6이다. 근데 여기가 이제 15잖아요? 그럼 전체는 여기도 15니까 여기는 30이겠죠.
그럼 이제 다 했네요. 그쵸? 그래서 46이 되겠네요. 이렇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우리 이제 상대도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도상전 기억하자. 도상전. 도상전 이렇게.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분의 도수. 전체 도수는 상대도수분의 도수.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전체 도수. 됐어요? 200명을 조사하여 나타낸 거고 1200ml 이상을 마신 학생이 전체의 19%다. 우리 여러분 얘가 뭐예요? 19%가 100분의 19거든요. 0.19가 1200 이상이니까 이거에 대한 거거든. 여기가. 그럼 여기가 0.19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예요? 0.08이겠죠. 그쵸? 여기에서 빼면 요거 빼면 요거 나오는 거고요. 결국은 27, 뭐야, 여기서부터 작은 놈에서부터 27번째라는 거는 27번째에 대한 상대도수가 뭐냐? 이거거든. 그럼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여기까지가 몇 명 있어? 여기가 이거 상대도수랑 요거 전체 도수 곱하면 24죠. 여기가 24명이에요. 그죠? 여기가 24명이라고. 그럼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여기겠죠. 여기를 말하는 거겠죠. 여기를. 됐어요? 물론 뭐 여기도 해봐야 되겠지만 여기는 몇 명이에요? 이게 곱하면 8이 16명이고요. 여기는요. 요거 곱하면은요. 22명이고요. 그럼 나머지 여기니까 여기 어쨌든 3명이 여기에 27등은 여기에 포함되겠죠. 그쵸? 여기에. 그럼 여기 상대도수 구하라는 거야. 그럼 얘로 따지면 뭐예요, 이거? 뭐 분의? 전체 200분의 그 계급의 도수 84 하면 얘는 100분의 42죠? 0.42야. 여기가 0.42. 아, 여기가 0.42야. 됐어요? 그럼 여기는 몇 명이 이제 여기는 뭐겠어요? 1에서 얘들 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네 개 빼면 여기 나오겠죠. 상대도수의 총합은 1이니까. 놀이기구 A, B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표와 그래프를 나타냈는데, 여러분들 그래프를 나타낸 거 보면 이제 B, 놀이기구 B가 이쪽으로 쏠려 있고요. 그쵸? 얘는 상대적으로 이쪽 대기 시간이 그래서 여기 부분이 많겠죠. 이 대기 시간이 비율이 이만큼 많은 거예요. 명수는 몰라요. 그럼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보는 거죠. 놀이기구 B가 놀이기구 A보다 대기 시간이 상대적으로 더 길다. 얘가 B가 더 길죠. 그쵸? 그다음 놀이기구 A에서 상대 도수가 가장 높은 계급이 여기죠. 여기요. 여기요. 이렇게요. 그쵸? 그럼 뭐예요?
60에서 80분 미만 여기 맞죠? 그쵸? B에서 상대 도수가 가장 높은 계급은 여기죠. 여기. 여기. 그럼 뭐예요? 약 80에서 100 정도 되겠죠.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100분 이상 대기한 이용객의 수를 비교했더니 B의 이용객의 수가 A의 이용객의 수보다 많았다. 이게요. 비율은 맞는 게 맞죠. 비율은 맞는데 여기에서 진짜 도수가 나와 안 나와? 도수가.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몰라요. 됐죠? 예를 들어서 막 A는 전체 도수가 1000명이야. 얘는 10명일 수도 있잖아, B는. 됐어요? 그러니까 실제 도수로는 누가 많다, A가 많다, 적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비율이 그런 거죠. 비율이. 상대 도수가. 놀이기구 이용 대기시간 60분에서 80분 미만의 계급에서 놀이기구 A의 상대 도수가 B의 상대 도수보다 크다. A가 진짜 크냐? A가 진짜 크냐? 어디에서야? 60에서 80분. 그쵸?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를 보는 거죠. 그쵸? 60분에 여기 많죠. A가 더 크죠. 자, 됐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하나 이제 잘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계급의 크기가 나온대. 이렇게 계급의 크기가 10이래. 아, 계급의 크기가 6이라고 하죠. 계급의 크기가 6일 때 계급값이 5래. 만약에 그럴 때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할 때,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계급의 크기가 6이고 계급값이 5일 때 그 계급은 A 이상 계급 뭐야? B 이하이다 이렇게 나와. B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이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이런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 가끔 나오거든요. 이런 문제가. 혹시라도 나올까봐. 그럼 그림을 그리는 거야. 다시 한번 그릴게. 계급의 크기가 6이야. 이 길이가 6인 거죠. 계급값이 5야. 그러면 여기는 뭐야? 여기는 3이야. 이렇게 3. 그럼 여기에서 3 빼. 그럼 여기 2고요. 3 더해. 여기 8이죠. 그래서 A가 2가 되는 거고 B가 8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10이다. 이렇게 구해요. 혹시라도 나오면 풀으라고 이렇게.